다 1층이야 다?
아니요, 저희 차에 싣고 가죠. 어차피 계속 싣고 있어요.
아, 예쁘다. 아니, 흔들어줘.
아, 빨리
이걸 이렇게 봐, 이렇게.
아유진이 너보다 더 좋은 데서 나오지 않았나?
이렇게 잡고, 이쁘지?
이쁜지? 이쁜지?
예쁜지.
아윤이 엄마 봐. 엄마 이제 손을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.
보라색이야. 보라색이야.
아윤아, 아윤아, 봐봐. 하얀색.
저쪽에 갔어요.
저기 저 위에 나왔다. 그래. 괜찮았었는데. 여기 봐, 여기 봐. 나야, 여기 봐. 쌍년 됐어.
아니야, 좀. 그리고 어머니 요 떡 좀 가지고 좋더라.
떡 좀 싸드려.
조금 저기 보니까 딱하게 하고 안 빼. 이게 손도 씻겨줘야 되나.
주먹 쥐고 안 피죠? 안.
짠한.
아윤이도 짠을 해야 돼?
아,
어?
짠.
포스코 놓고, 아윤이 짠.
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 그 누가 줬어?
이거내 보면은 힘들었다.
<laughs> 아빠 혼자?
손이 참 편해.
안 그러는데 아 나왔다 해서 그런가 봐요.
짝꿍 짝짝꿍. 웃어? 이제 안 웃어?
웃는다.
벌써 약발 떨어졌어?
웃어 웃어. 아이고 좋다.
짝짝꿍 짝짝꿍 짝짝꿍.
짝짝꿍 짝짝꿍.
유나 기분 좋아? 유나 빵빵. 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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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.
시작.
반대로 나. 축하합니다. 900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윤이 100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유나의 생일 축하합니다.
제기라도 이거요. 이거.
책? 줘봐, 아윤아, 아윤이 재보자. 엄마 재볼까? 엄마 재줘.
안 돼. 안 돼. 깎기.
정상인. 정상.
도두. 도두.
응?
도. 도두.
초록색이야 뭐야?
도두 탱언널이야.
정상이야. 먹지 마.
보여줘, 보여줘. 제가
까꿍. 고마워.
떨어지게.
쪼조가 뭐야?
<laughs>
<laughs>
보여줘. 이거.
아윤아, 쪼조가 뭐야? 뭐 먹고 싶어?
쪼조.
쪼조가 뭐야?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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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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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엥?
봐요.
배가 아파요?
뭐야, 아빠도.
네.
오늘은 나요.
체온 먼저 쟀는데 체온이 빨간불이에요. 아프대요.
우리 고개가 보고 하고도 어깨가 보고 우리도 해보고 해.
두시 세.
아기야 울지마. <laughs> 어디 갔어? 응? 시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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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어린이집이야? 시작! 시작! 도착!
깨비가 되었지.
<laughs> 언니 과자 먹는 거 보는 거야, 유나?
응.
<laughs> 유나도 얼른 먹고 싶어. 응? 아가는 못 먹어. 얼른 커라 해요, 유나. 얼른 커서 언니랑 같이 깎아 먹자.
아니야.
아니 리아 집 가볼까? 돼 이제 빨리 먹어.
콩이네.
애기 우는 게 더 지옥이야. 그게 낫지.
그래요.
일본에 또 나왔어.
여보세요?
그놈이 끊어버린 거니까.
딱 하고 지금 세 병째니까 이거 먹고 또 저녁에 막
주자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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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점프, 점프.
3, 4, 6, 7.
빨리 봐, 조그마해.
발이 조그만해. 아니, 발 대봐, 유나 발에.
<gasps> 왕발이네.
우와, 왕발이다. <laughs> 아니, 언니 발이네.
어이구. <laughs>
<laughs> 우와. 아, 오야.
음, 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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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어이, 에 <laughs> 우는
왜 이제 내려올 때 됐나?
아, 이렇게 소리 내서 웃는 건 처음인데?
거야, 웃는 거야. <laughs> 응?
그만큼 좋으시다는 거지.
어? 어? <laughs> 어제도 이러다 그냥 울어버리더만.
그래서 엄마 손잡고 있어 빨리.
어디가, 아윤이? 눈이다. 유나 어딨어? 누가 주는 거야? 아니, 고맙습니다. <laughs> 눈.
눈 봐봐.
삼촌이 준대, 아윤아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 해야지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눈이 왜 이렇게 많이 와, 갑자기? 지금 눈 엄청. 잘했어, 잘했어.
이대로 그냥 여기 바지 가지고 살짝 하면 되겠죠?
응.
어, 애기 거 있는데. 줄까요?
아, 까야잖아.
아니, 깠어요.
아, 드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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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려.
썼어요.
아니, 토마토 먹을래?
토마토 아니 좋아하는 거다.
토마토다. 엄청 많다, 토마토. 먹을래? 줄까? 여기 앉아.
아니, 접시.
아니 삼촌이 만든 거야.
혹시 아니, 짠 해야지. 짠.
없어.
짠. <laughs> 막.
아파.
다리는 그렇게 많이 안 붓는데 손가락이.
이것도 안 잡히면 그냥 길에서 잡아야지. 안녕. 안녕.
안녕 해줘, 맘마 안녕.
안녕.
아니, 삼촌이랑 이모랑 재밌게 놀았어?
응.
뭐 했어?
마마 먹었다, 같이.
같이 맘마 먹었어? 또 뭐 했어?
응. 비비가 나서 울었어.
응? 울었어?
응.
아니, 왜 울었어?
아, 나 여기 선풍기 좀.
눈이 많이 오네.
어디 가자.
버스 온대.
버스 타자.
또 택시.
가고, 어디 가고, 할아버지.
빠방 타고 버스 타고 할아버지 집 가자. 아, 차가.
차가워. 엄마 좀 따뜻해?
응? 엄마 손 차가워.
엄마 좀 차가워?
응. 뽀득뽀득. <laughs> 차가워.
왜, 안 자요?
<laughs>
가다. 네, 좀 만나요.
뽀득뽀득.
가다.
초록불 갔나요?
왜 끝나요?
가자. 엄마 들어줄까? 차가우니까. 엄마 들어줄게.
그리고, 그리고, 할아버지 뭐해?
<laughs> 짜잔 보여줘. 짜잔.
야,
같아?
엄마.
노래한테 가가지고 아인이 거 산 거 주세요.
아니야, 아윤아.
근데 지금 막 호랑이 막 불고 뭐 이런 거 다 나왔잖아.
아가 예뻐. 아가 예뻐요.
아가 예뻐요?
아, 지금 있는 사람의 90, 우리가 90%가 중국에서 왔.
앉아, 여기 아래서 앉아서 세배 받을 때는 아래서.
불 켜, 아빠.
안 켜도 되지? 시작. 할아버지한테 할머니한테 세배. 더 무릎 꿇고.
무릎 꿇고, 고개 흔들고.
무릎 꿇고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.
아윤이도 새해 복 많이 받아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유나는 앉아도 돼.
자, 이슬이. 자, 세배 고개 숙이고.
세배. 자, 고개 숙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윤이도 올해 착한 어린이 돼야지. 응?
아윤아, 유나 예쁘다 해줘, 아윤이가. 동사. 박수 쳐라 얼른. 언니가 탐낸다.
<laughs> 다 떨어졌잖아.
참나. 아니 언니 것을 왜 잡아대?
세배 시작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무릎 꿇고 아이니 아까 했지? 무릎 꿇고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.
응, 해봐. 아, 이뻐요.
옳지. 아이고, 할아버지가 선물 줄게, 선물.
아니 일어나서 받아야죠.
자, 두 손으로.
두 손으로.
고맙습니다.
배꼽손 인사.
고맙습니다.
아이니 인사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해봐.
돈에 정신이 팔렸어.
잘 놀아, 울지 말고.
네, 고맙습니다.
<laughs>
자, 고맙습니다.
아니 유나
괜찮아?
어. 아니, 왜 이렇게 예뻐? 누가 줬어?
와, 아이 언니는 공주다. 처음으로 어제 오랜만에 같이 앉았더니 너무 너무 행복해가지고.
진 않아.
내가 환절기가 막
금색 소파 하면 되지, 금색.
아니 뭐 이케아 이런 데 많더만.
조립식 막 이런 거.
원피스네?
수트 아닌 걸로 샀어.
귀여워.
봄에 입으라고.
크다. 크면 됐어.
큰 걸로 샀어. <laughs>
엄마 해? 아윤이 할 거야?
해줘?
아, 아윤이도 참 이쁘다.
도리도리야.
단도양, 이모양.
또? 또 누구 만났어?
아무튼 이 선이 보이더라고요, 이거.
누구랑 뭐 했어?
빠빠했어.
빠빠했어?
저희 구름.
사놓은 건데 다 먹은 줄 알았는데.
<laughs>
근데 상하진 않았어.